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연천군 미산면의 일곱 개 지역단체는 십삼 일 연천군청을 통해 코로나십구 사태로 피해를 입은 어려운 이웃을 위한 후원 성금 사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성금은 송근우 이장협의회장과 유주애 주민자치위원장이 직접 군청을 방문해 이뤄졌습니다. 송근우 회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사회 소외된 이웃을 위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일곱 개 지역단체가 뜻을 모아 기부를 결정하게 됐다고 성금 기탁의 취지를 밝혔습니다. 김광철 군수는 사상 초유의 코로나 여파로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있으나 지역사회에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어 힘든 시기를 이겨내는 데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미산면 지역단체장과 회원들에게 나눔에 동참한 데 대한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이규석입니다.